안녕하세요.
네, 저희는 오늘 도래마을 근처에 있는 여기 혁신도시 빛가람 호수공원에 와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
저, 저는 여기에서 살고 있는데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오네요. 한번 또 같이 둘러볼까요?
아우. 아, 네, 좋아요. 안녕.
짠. 빵 빛가람동 전망대 딱 가렸네. <laughs> 열심히 하은 씨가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오는데 너무 좋다.
날씨가 너무 좋아.
음. 여기 청동오리도 있는데 보이려나? 보인다. 너무 귀여워요. 이거 그 뭐지? 발로 밟으면 에너지 나, 어, 에너지 생성하는 그런, 그런 놀이터?
아,
요즘에 빛가람 여기 호수공원에서 자주 그 축제 같은 거? 그런 행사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.
음. 그래서 이런 부스가 있나 보네요.
음. 휴식 공간들도 있고 여기 피크닉 오는 사람들도 많고.
음, 아, 너무 좋겠다.
음. 하은 씨도 열심히 찍고 있어요. <laughs> 전망대 저도 한 번, 한 번 갔었던 것 같은데 저기 미끄럼틀 타는 그런 것도 있고 막 올라가는 레일도 있고 한 것 같더라고요, 위에. 그래서 주말에 사람이 되게 많아집니다. 왕, 왕 비눗방울. 너무 귀엽다. 너무 예쁘다. 와!
와.
너무 좋다. <laughs> 나 여기 주민인데. <laughs> 너무 새삼스럽다. 도래마을이랑 또, 또 다른 편안함? 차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
음. 센트럴파크가 필요가 없어. <laughs> 여기 진짜 너무 좋다. 우리 동네 맞아? <laughs> 너무 신기한걸? 아, 다음에 진짜 꼭 피크닉 하러 와야겠다.
꼭 오세요.
우리 같이, 아니, 우리 같이 와요.
아, 너무 좋죠.
너무 좋다, 진짜.
날씨 좋을 때 나 맛있는 거 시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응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한 바퀴를 거의 다 걸어 다니, 걸어가 보네요, 지금. 곳곳에 이런 귀여운 포토존도 있답니다. 짠! 빛가람호수공원. 아.
진짜 귀엽다.